두 분 반반 결혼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반반 결혼 그게 뭐예요?
결혼할 때 뭐 혼수나 이런 것도 딱 반반.
어.
그쵸. 들어가는 비용들을 전부 다 반반으로 정리해서.
어. 어.
반반으로 낸다.
음.
그쵸.
근데 그러면 그다음에는 어떻게 할까요? 결혼을. 그러니까 제가 결혼해서 싸우거나 막 이랬을 때 늘 얘기하는 게 그거를 맞출 수가 없는데 도저히.
음.
결혼을 해보면 반반을 어떻게 할 거예요?
아, 칼같이 맞출 수가 없다.
그 혼수랑 집 뭐 이런 걸 해가지고 가액을 딱 맞춰서 반반했어요. 그다음에 결혼을 시작했어. 그다음부터는 반반이 있을 수가 없죠. 둘이 똑같이 벌어요? 그럼 다르게 벌면 어떻게 할 거예요? 그러니까 반반은 있을 수가 없어요. 그거는 누가 더 잘 살고 잘 벌고 누가 더 체력이 좋고 누가 더 잘하고 거기에 따라서 맞춰서 할 수밖에 없지. 반반이라는 건 있을 수가 없다. 그러니까 반반을 하려고 하면 내가 볼 땐 결혼하면 안 돼. 난 반반을 맞추겠다 결혼해서. 그럼 결혼하면 안 돼. 그럼 모든 게 다 싸움이야.
어.
근데 저는 약간 그 가사 분담에 대해서는
네, 대표님.
음.
저도 워킹맘이다 보니까 남편이랑 이제 업무 분장이 돼 있어요. 해야 될 업무가 따로 있거든요.
음.
이제 남편은 분리수거, 뭐
음음.
아, 분리수거.
청소, 저는 이제 부엌과 세탁 뭐
음.
요리,
음.
이런 거. 그래서 서로 절대 그거를 서로 건드리지 않아요.
세탁. 어. 건드리지 않는.
그런 합의들이 저는 좀 편하다. 같이 일을 하는 입장에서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 게 좀 합리적인 부분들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기는 해요.
어. 어. 아, 좋죠. 어, 좋네. 어. 어.
음.
근데 그게 오 대 오를 해놓고 이거를 채워가야지 사랑으로.
그렇지. 어, 어,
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넌 이걸 왜 안 해? 이럴 거면 사실은 그냥 결혼 안 하는 게
어, 맞아요.
어.
맞다.
네.